지하 다 뚫어놔?
룩이 재물을 바쳐야지. 룩이 재물을 바쳐야지.
아,
3층이네.
로드 타차.
죽어라.
야야, 야, 먹지 마, 먹지 마, 먹지 마, 먹지 마.
어.
로드 먹자, 로드.
먹지마. 로드가 먼저도 먹어야 돼.
음.
야, 왜 먹자, 먹자, 먹자.
어디도 로드만 먹을 수 있다. 어디서 이것들을 여기 니들은 먹을 자격이 없어.
좋아, 좋아. 그럼 뭐.
야, 그럼 로드 먹자, 로드.
<laughs>
5라운드야 이게.
아, 이걸 5라운드가.
굴욕적인 패배를 안 그릴 수 없을까 얘네들한테?
야, 권총전에 권총전, 씨발.
권총전.
방패로 들고 간다. 방패로.
아, 예비병력 방패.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굴욕적인 패배를 안겨주지.
<laughs> 야, 아까 연막 필요하다 그러지 않았냐? 연막.
아, 연막. 내가
연막 들었다. 연막도 한 명만 더 들어봐. 어, 도보이 들었구나.
나 연막이야.
오케이, 오케이.
나 연막 볼게.
왜 오연막이야? <laughs> 오연막이야.
나 접착 들게 그럼 다시. 아, 밸런스 좋다.
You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3층이면은 그 넓은 카페에서 창문으로 들어가도 되는데. 아, 접착이 없는 것도 있구나.
얘는 2층 같은데?
1층 아님?
2층이야, 2층.
어, 3층인데?
3층이야?
아, 3층이야? 소리가 2층이네.
2층 클리어?
3층이네 그럼.
마에스트로? 3층이야, 3층.
오메, 저 뭐야? 스모크인가? 저기 접착으로 들어가야겠다. 한 방에 빵.
Insertion in 10 seconds. Your drone has found a bomb. 5 seconds to go.
그냥 설치하고 10초 간격으로 연막을 하나씩 까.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안 돼, 그럼 우리가 안 돼.
Proceed to bomb's location and defuse it.
와, 비주얼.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까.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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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스폰킬. 카메라 어딨어?
야, 여기로 들어갈까?
무슨 소리 났는데?
여기, 여기, 핑.
아이, 수류탄 먹을래? 수류탄 먹을래? 어? 아, 안 부셔졌네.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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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내가 먼저 오른쪽 바로 볼게.
오케이.
아! 살려줘, 바로 앞에 있어. 어, 잡았다. <laughs>
나이스.
오.
우리 계단으로 올라간다, 3층으로.
계단, 계단, 계단. 지금, 지금, 지금.
나 뒤쪽 계단으로 간다.
아, 나 P6이야, P6. 난 들어가 있거든, 지금 안에.
형아, 넌 뒤 봐줘.
오케이, 오케이.
여기, 여기, 여기.
오케이, 오케이. 있다, 있다, 있다. 내가 싸울게.
야, 발키리 있어. 2층에 발키리, 2층에 발키리. 봤어?
아직 있어, 아직 있어, 아직 있어.
야, 3층 계단 보고 있나?
야, 여기, 여기, 발키리 있어, 발키리.
여기 있다.
오케이.
잡았다.
Nice. 설치하자.
You have located a bomb.
야, 여기 하나 더 있어.
올라가는 중.
2층에 하나 더 있어. 2층에 하나 더 있어.
철도, 철도.
올라가서 설치해, 올라가서 설치해. 가지고 있는 사람.
연막 깔았다.
야, 여기 둘이야, 둘.
대가리, 대가리, 쏴, 쏴.
둘, 오케이, 오케이. 간다, 간다, 간다. 너 도와주라고 했어, 지금.
설치.
대가리 쏴, 대가리 쏴.
설치 중, 설치 중.
총알이.
Defuser is active, protected at all
설치했다.
아!
costs.
연막 깔게.
오케이. 연막 깔아, 연막 깔아.
제 smoke 밑에 있어. Smoke 밑에 있어.
아이씨. 계단, 계단, 계단.
2층에 smoke.
계단 봐, 계단.
막아, 막아, 막아.
나 피가 없어가지고.
Ping 룩, ping 룩, ping 룩.
오케이. 아!
Down to one friendly.
야, 쏘지 말지, 그냥.
잡을 수 있었는데.
도전을.
개피야, 개피야.
One op 4.
한 명 더, 한 명 더, 한 명 더, 한 명 더, 한 명 더.
밀지 마, 밀지 마, 밀지 마.
Nice.
Nice!
야, 이제.
Neutralized. Mission successful.
Easy. <laughs> 와, 멋있다.
진짜 멋있어.
<laughs>
이게 멋이지. <laughs>
진짜 멋있다.
쉽다, 쉬워.
하루에 한 번 보기도 힘든 이 화면을 몇 번째 보는 거야, 지금?
알파벳 떴다, 이건.